그 이틀에 걸쳐서 김민석 후보가 이 배추, 제가 정말 배추, 배추 여기 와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 배추, 그죠? 배추에 투자한다라고 그랬는데 혹시 주변에 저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배추 농사에 투자하는 분을 만나보거나 들은 사례가 있습니까?
저도 농사를 짓고 있지만은 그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고요. 계약 재배라 그래갖고 이제 얼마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있는데 투자를 해갖고 돈을 다달이 얼마를 받고 하는 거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억 원을 투자를 해서 약 삼 년에 걸쳐서 매달 사백오십만 원을 받고 그리고 또 그 투자한 돈도 돌려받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?
사실 돈 들어오는 날은 수확하는 날 딱 하루고 좀 지대가 얕은 지역에서는 봄가을 하면은 이틀이겠죠. 이 배추라는 게 있잖아요. 평당 얼마가 나오고 이게 보장이 안 돼 있는 겁니다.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.